학교의 우등생이 사회의 우등생이 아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 말 틀린 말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교의 우등생이 사회의 우등생이 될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공부 잘한 친구들이 머리가 좋아요. 암기력이 뛰어나요. 암기력이 뛰어난 게 사회생활 하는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공부 잘한 친구들은 성실하고 끈기가 있어요. 남 놀 때 공부했고 남 잠잘 때 잠 안 자고 책상에 앉아서 열심히 공부했던 친구들이거든요. 이 성실성과 끈기는 사회생활 하는 데 있어서도 성공의 필수 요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사람들은 사회 우등생이 학교의 우등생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이 이야기 또한 일리가 있는 이야기예요. 나이가 들어서 동창회에 가보면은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던 친구들은 대부분 기업체에서 평범한 봉급쟁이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근데 특별하게 성공한 사람들, 특히 사업가로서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은 학교 다닐 때 특별하게 공부를 잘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많아요. 이 친구들의 특징은 공부는 잘하지 못했지만은 도전 정신이 강하고 꼴통 기질이 있는 친구들이에요. 왜 이런 친구들이 더 성공했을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학교와 사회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학교와 사회는 평가 기준이 다른 거예요. 학교는 시험으로 평가를 하지만 사회는 실적으로 평가를 해요. 시험은 얼마나 알고 있는가가 중요하지만 실적은 얼마만큼 성과를 만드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학교의 시험은 정답을 아는 게 중요하지만 사회의 실적은 설명을 하고 설득을 하는 게 중요해요. 학교의 시험은 문제를 외워서 머리에 들어있으면 돼요. 객관식은 정답을 찾으면 되고 주관식은 정답을 적으면 돼요. 하지만 사회에서는 외워서 정답을 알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설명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설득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실적을 만들 줄 알아야 돼요. 영업의 세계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 영업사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오랜 시간 동안 자동차에 대해서 연구를 했고 지식을 가지고 있고 1급 자동차 정비사 자격증도 가지고 있고 자동차에 대해서는 모르는 게 없는 자동차 박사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또 한 명은 자동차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은 없지만 고객의 심리를 잘 파악하고 고객을 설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영업사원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어떤 사람이 영업을 잘할까요? 제가 작년에 자동차를 구입했던 경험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자동차를 사기 위해서 매장에 갔습니다. 두 영업사원을 만났습니다. 한 영업사원은 자동차에 대해서 열심히 설명을 잘했어요. 다른 회사 자동차하고 비교해서 기능적인 면에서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줬어요. 굉장히 드라이한 느낌이었어요. 근데 지식은 굉장히 풍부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렇지만 저는 그 영업사원에게 인간미를 느낄 수 없었기 때문에 그 매장에서 나와버렸어요. 그리고 다른 자동차 매장에 들어가서 다른 영업사원을 만났습니다.
저를 대하는 태도부터 달라요. 아주 웃음을 띠고 아주 친근감 있게끔 편안하게 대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불만을 토로를 했어요. 이 벤츠는 가격 대비 성능이 너무 안 좋은 것 같다. 승차감도 안 좋은 것 같고 옵션도 별로고 내비게이션도 안 좋은 것 같다라고 제가 불만을 이야기를 했어요. 제 불만을 가만히 들어주고 있던 이 영업사원이 벤츠의 기능과 성능, 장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 후에 저보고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대표님, 벤츠는 승차감으로 타는 게 아니라 하차감으로 타는 겁니다. 대표님같이 성공한 분은 당연히 벤츠를 타셔야 합니다. 저는 영업사원의 이 말을 듣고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없이 바로 자동차 계약을 했어요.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리느냐. 자동차를 팔기 위해서는 자동차 박사 학위를 가지는 것보다도 고객의 마음을 설득하는 능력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사회와 학교는 달라요. 학생은 정답을 맞추면 되지만 사회는 이걸 응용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스스로 답을 찾아야 돼요. 실적을 만드는 거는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되는 정답은 없기 때문이에요. 또한 학교의 우등생은 두루두루 못하는 과목이 없어야 하지만 사회 우등생은 단 하나라도 특별하게 잘하는 게 있어야 돼요. 제 주위에도 이런 학교의 우등생들이 많습니다. 그야말로 박학다식합니다. 이것저것 모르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못하는 것도 없습니다. 근데 딱히 잘하는 게 없어요. 특히 자신이 맡은 일, 자신의 분야에서 특별하게 잘하지를 못해요. 사회에서는 이런 사람은 절대로 우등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사회 우등생은 다방면의 지식을 가진 것보다는 자신이 맡은 일에 대해서 특별하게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 분야에 있어서만큼은 독보적인 사람이 돼야 돼요. 지식인이 아닌 전문가가 돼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사회 우등생이 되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선택과 집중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어떤 일이든 선택하기 전에 충분히 신중하고 일단 선택을 했다라면 그 일에 집중을 해서 성과를 만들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유소 습격사건이라는 영화의 유오성의 명대사를 아십니까? 나는 딱 한 놈만 팬다. 영화에서 유오성은 타겟으로 삼은 딱 한 놈만 팹니다. 사회 우등생 되는 방법도 마찬가지예요. 두루두루 잘하는 것보다도 딱 하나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는 딱 하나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딱 하나에 여러분들 인생을 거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전력 투신하면 분명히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도울 것이고, 그게 아니라면 하늘이 도와서라도 여러분들을 사회 우등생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